이 탄입니다.
아이고, 예.
지난?
선생님, 여전히 넘기는 건 좀 어려우시군요.
네. 지금 최욱 씨 지적 정확하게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청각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됩니다.
네. 예.
클릭.
최신 시사 상식을 최고의 강사진들이 단시간에 해설해주는 보충 수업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공수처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아, 강의평이 대단했습니다.
네.
네.
깊이는 없는데 어, 이해는 좀 잘 됐어요.
네.
아직까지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수업도 역시 법학 과목이라고 하는데요. 단 한 번의 수업으로 공수처 과목 일타 강사라는 별명을 얻은 박지훈 변호사와 오늘 또 다시 한번 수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네, 안녕하세요. 박지훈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박쌤입니다. 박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공수처 이 탄입니다.
아이고, 예.
<laughs> 지난주에 이 개념 정리를 했다면요.
네.
오늘은 심화학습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수업 내용이 뭐가 준비돼 있죠, 선생님?
자, 보, 볼까요?
네.
자, 수업 목표! 공수처 일 탄을 제가 에이에스를 좀 할 겁니다.
에이에스요.
아, 네.
네. 네.
<laughs> 저 괜히,
약간, 약간
예.
괜히 그러죠.
나 아까 그러시네.
틀렸어요, 제가.
네네네.
약간 틀렸어.
예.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수처장 임명 절차를 알아본 다음에 공수처장의 후보 추천위원회 구성, 이 부분도 알아볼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공수처가 이 독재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네.
어.
정말 맞는지, 또 공수처 법안의 현재 위치까지 깔끔하게
어.
음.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뭐 잘못 배운 게 있다고 하는데 선생님, 여전히 넘기는 건 좀 어려우시군요.
네. 네.
네.
첫 번째 시간에 우리 학생들이 불시에 대본에 없는 질문을 하는 바람에 약간 좀 실수를 했습니다.
네. 음. 네.
예.
아.
이 국회의원이 공수처의 대상에서 제외되냐, 이 얘기를 좀 했었는데
제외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명확하게 제가 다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수사에는 포함이 됩니다.
아, 이거 틀리셨네, 지난주에.
아! 기소에는 제외가 됩니다.
그럼 수사까지만 가능하고 기소는 못 한다는 건가요?
아.
네, 수사 대상은 되지만 기소는요, 검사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절반만 틀린 거죠, 사실은.
아, 그러니까 국회의원에
음.
네, 그렇습니다.
한해서만 그렇다는 거죠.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공수처법의 대상은 되는데 수사는 가능한데 기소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올바른 강사는 틀린 것은 또 수정을 해야 됩니다.
어.
그 다음날.
아, 용기입니다.
네.
네!
네.
정상적인 강사가 그런 거죠.
올바른 일타 강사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변경을 하고요. 또 이 부분 또 논란이 좀 됐습니다.
네.
해외에 공수처가 제가 거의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절 없다고 하셨죠? 거의가 아니라.
약간 없다고 했습니다. 이 부분 다시 제가 좀 정리를 좀 했습니다.
네.
네. 설마 있는 건 아니겠죠? 해외.
뭐야? 아, 엄청 많네 또.
<laughs> 좀 많습니다.
아, 선생님.
<laughs> 몇 개,
예.
아, 진짜.
딱 봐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아니, 너무 좀 이게 지금 미국부터 해가지고
미국하고 뭐 지금 이 호주, 영국, 홍콩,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뭐 자유.
대만까지 좀 너무, 너무 많아요, 사실은.
<laughs>
제가 사실은 없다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유사한 기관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음.
네,
네.
여기까지?
선생님.
예.
지난번 강의가 십 분으로 기억하는데 십 분 중에 두 개를 틀리면 <laughs> 다 틀렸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유사기구가 여기 있고요.
네.
에이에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시청각 자료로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게 시청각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됩니다.
네. 네. 예.
클릭, 클릭,
남의 편들에게는 억울한 누명 씌우고 보복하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클릭.
야당이 반대하면 공수처장을 추천조차 할 수 없습니다.
정의당이 교섭단체가 된다면 결국 여섯 명 추천위원이 대통령의 손아귀에 들어갑니다.
공수처가 대통령이 통제하는 기관이라는 주장은 명백한 거짓 선동입니다.
공수처법과 가짜 검찰개혁을 막아내고.
공수처법은 리스트에 올라와 있었지만 조사도 처벌도 받지 않았던 황교안 검사와 같은 사람을 조사하는 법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독재기구다 공수처는 이런 논란이 있어요.
네.
요거를 제가 조금 검증을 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수처장의 임명 절차를 한번 볼까요? 자, 후보 추천위에서 두 명을 추천하고요.
두 명의 후보가 나오고요.
대통령이 한 명을 지명하면요. 국회 동의를 얻으라는 게 권은희, 누구 아니죠?
권은희라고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권은희 아니죠, 그죠?
예.
권은희 원하는 국회 동의를 필요로 하도록 돼 있습니다.
네. 네.
그 두 명 중에 대통령 임명하면 임기가 뭐 삼 년 담임 내지 이 년 중임이 됩니다.
네.
네.
자, 이런 공수처장을 이렇게 임명하는데 과연 독재기구가 될 수 있느냐? 이걸 한번 보시죠.
네.
후보 추천위가 중요합니다. 후보 추천에서 두 명을 올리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이 있죠.
네.
한 명, 법원행정처장,
네.
음.
대한변호사 협회장도 위원회, 위원회에 포함이 됩니다.
네.
여당에서 두 명을 추천해요.
네.
야당에서 두 명 하고요.
네.
음.
그럼 일곱 명입니다. 일곱 명.
네.
이 추천위원회가 일곱 명으로 구성된다는 이야기죠.
자, 일곱 명. 네, 일곱 명입니다. 일곱 명인데, 자, 일곱 명에서 이걸 한번 볼까요, 다시?
뭐가 좀 자연스럽진 않네요,
네.
네.
선생님.
수업 시간보다 넘기는 시간이 좀 많이 긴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대통령 독재가 될 수 있느냐?
네. 네.
이걸 좀 문제 삼을 수가 있어요.
어.
왜냐? 대부분 다 지금 대통령 관련된 사람 아니냐? 그럼 대통령이 원하는 사람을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냐?
한국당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분의 사입니다.
예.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오분의 사니까 칠 곱하기
일곱 명.
오분의 사.
네.
네.
칠, 사, 이십팔, 오. 그러면 얼마입니까?
그 암산으로 하시죠? 그거 참 시간도 없는데.
네.
오, 오, 이십오,
네. <laughs>
아하이, 참 시간도 없는데.
오, 육에 삼십, 오 점 육입니다.
그렇죠.
오 점 육.
오 점 육.
아.
오 점 육. 오 점 육 명이 있습니까?
오 점 육 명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곧 여섯 명의 동의 필요합니다.
음.
아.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의 동의가 있어야 되니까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네.
네.
자, 이 일곱 명, 이 일곱 명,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한번 보면요. 이 봐야 됩니다. 자, 법무부 장관 행정부에서 소속이죠.
네.
법원 행정처장 사법부 소속입니다.
네.
대법원장이 뽑죠. 대한변호사협회장, 저도 대한변호사협회 이사고요.
네.
<laughs> 우리 회장입니다.
<laughs> 아, 예.
네, 우리 회장이고요. 여당에서 두 명 나오고요.
불필요한 설명까지.
야당에서 두 명 나옵니다.
네.
야당에서 두 명이 나오기 때문에 또 민간인도 한 명 있기 때문에 이 세 명 정도가 반대를 하면 안 됩니다.
아.
후보로 아예 올, 못 올라간다는 이야기인가요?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이거를 지금 여섯 명이 찬성을 해야 되는데 이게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야, 근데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어.
네.
야당 추천 두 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그 야당이 그 친정부 야당도 있다, 막 이렇게.
뭐 정의당도
뭐 정의당 말하는 겁니까?
아니, 아니 모르겠습니다.
야당이고 바른미래당도 야당이고.
뭐 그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예.
자, 그러면 지금 검찰총장 잘합니까? 못합니까?
예?
아, 질문 잘못했죠.
네, 질문 잘못했죠.
그 무슨 질문이 그런.
검찰총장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대통령이 임명했죠?
대통령이 임명했죠.
맞죠?
네.
예.
대통령의 컨트롤 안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그건 너무 저 우문.
그거랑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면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의 찬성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네.
선생님.
어느 정도 정당성이 확보된다.
우학생 질문 있습니다.
네.
선생님, 이렇게 설명했으면 더 박수 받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laughs> 대통령제에서는 그 사법부의 수장도 결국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예. 이런 식의 접근법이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요.
법무부 장관도 결국에는 뭐 대통령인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 법무부 장관이야 이제 행정부 소속이니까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렇고.
지금 최욱 씨 지적 정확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뽑혔을 때 자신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
네.
근데 최소한의 이 절차를 마련하기 위해서 여섯 명이 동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야당 추천 두 명, 또 민간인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독재의 우려는 적다. 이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한 겁니다.
음.
네.
네.
문제가 좀, 좀 많습니다.
내용이 오늘 좀 많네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공수처 법안의 현재 위치까지 제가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패스트트랙! 우리 일 강 때 얘기를 했는데요. 올해 사월 이십구일 날 통과가 됐고요. 백팔십 일이 필요합니다.
네.
그날이 바로 이십구일입니다.
어.
며칠 안 남았죠, 그죠?
그러네요.
며칠 안 남았고, 그렇죠.
시월 이십구일 다음 주 화요일이네요. 네.
토론을 해서 최장 육십 일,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구일까지는 이게 완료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오늘이 지금 이 상황입니다. 이달 이십구일까지 지금 본회의에 부결되면서 이게 백혜련 안도 있고 권은희 안도 있고 있지만 이 두 가지 안 중에 하나로 통과된다는 보장은 없는 겁니다.
음.
네.
음.
이 토, 토론을 거쳐서 제삼자 수정안도 올라갈 수 있고요.
네.
네.
국회의원이 지금 기소권에 빠져 있는데 기소에 넣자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그럴 리는 없겠지만 바뀔 수 있는 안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네.
네.
아주 지금 중요한 시점에 지금 공수처 법안이 와 있다. 곧 본회의에 부기, 부의가 돼서 토론이 될 것이다.
음.
선생님 질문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럼 타임라인은요. 더불어민주당에서 지금 바라고 있는 이상적인 타임 스케줄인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금 일월 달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원천 무효를 주장하면서 본회의에 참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결국은 바른미래당하고 나머지 당이 토의를 할 가능성이, 토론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오.
네.
자, 질문 있습니까?
오, 질문 있습니다.
네.
네네네, 체육, 체육 학생.
오늘은 몇 개 틀릴 것 같습니까?
오늘은 다 맞습니다.
아, 다 맞습니까?
어.
예, 오늘은 질문이 없기 때문에
네.
네.
학생들의 질문이 있으면 선생님은 틀립니다. 왜냐하면
아,
어.
준비가 안 됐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질문 하나 해줘, 해보십시오.
질문이요.
네.
그, 그러면 가능성 여부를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권은희 안, 그리고 백혜련 안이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가능성 측면에서, 현실적 측면에서 어떤 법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까?
아, 민주당 입장에서는 통과가 지금 우선이기 때문에 이인영 원내대표의 말에 따르면 바른미래당 권은희 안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겠다.
네.
아, 입장을 밝혔구나.
음.
바른미래당이 없으면 통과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른미래당하고 적극적으로 하겠다 하니까 굳이 통과가 된다면 바른미래당 안이 좀 가깝지 않을까.
아.
아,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저, 저도 질문 있습니다, 선생님.
네.
예. 궁금한 게 이제 패스트트랙에 올라간 게 법안이 세 개가 있는데 그것에 그 세 가지의 우선순위를 두고서도 세, 각 삼 당의 입장이 다르잖아요.
네. 약간씩 다르죠.
예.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아, 입장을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게 틀릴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준비가 안 된 또 선생님 입장에서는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일단은 더불어민주당 여당 입장에서는 일단은 이 공수처법이라도 빨리 통과를 해야 되겠다는 입장이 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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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의당 같은 경우는 이 선거법까지 같이 좀 하자는 생각이 좀 강합니다.
음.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조금 통과시키지 않고 않는 그런 마음이 크고요.
아, 원천 무효다. 네.
그러다 보니까 선거법도 연관이 있고요. 경경, 검경 수사권 조정 부분도 같이 가자는 게 바른미래당이나 정의당의 의견인데, 그거는 이제 더불어민주당 여당이 좀 조율을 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 자율학습을 또 원하는 사람들은 따로 뭐 교재 같은 건 어디서 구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더 라이브 홈페이지예요.
더불어민주당 백혜련 안, 또 바른미래당의 권은희 안까지 저희가 다 올려놓고 깔끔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뭐 필기 못하신 분 그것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 수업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네.
아마 보게 되실 거예요. 음. 괜찮아? 어차피 볼 거 하루라도 일찍 봐주세요. 어, 좋아요?
한밤의 시사 토크 더 라이브.
어차피 보게 될 거 하루라도 일찍 보세요. 아, 됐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